이 사람은 내 이상형도 아니고 뭐 별로 나 내가 뭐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성격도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자꾸 만나게 되거나 자꾸 부딪히거나 이러면 일단은 뭔가 나랑 운명적으로 뭐가 엮이지 않았을까? 운명으로 어떻게 이어지는 인연을 이게 끊어낼 수도 없고 그거를 막 내가 좋다고 할 수도 없고, 그런데 사주로 보면은 그게 천생연분의 기운이 있고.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운명의 상대를 만나면 어떤 느낌을 받을 수 있는지 이제 일반인들도 다 공감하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어야 될 텐데, 우리는 이제 눈에 안 보이는 어떤 주파, 운명, 이런 기운을 보잖아요. 무속이다 보니까 뭐 연애 상식적인 거나 이런 걸 제외하고 본다면 보통 일반인들은 본인이 꿈꾸는 이상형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강동원이 이상형일 수 있고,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송강이 이상형일 수 있고, 뭐 이렇게 이재훈이 이상형일 수 있고, 이렇게 다양한 이상형들을 많이 갖고 사실 텐데, 그 이상형들과는 다른데, 너무 다른데 뭔가 자꾸 부딪히거나 자꾸 꽂히거나, 예를 들어서 나를 좋다는 사람이 여러 명이 있어도 이상하게 이 사람들이랑은 뭐가 자꾸 삐걱삐걱삐걱 거리는데 이 사람은 내 이상형도 아니고 뭐 별로 나, 내가 뭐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성격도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자꾸 만나게 되거나 자꾸 부딪히거나 이러면 일단은 뭔가 나랑 운명적으로 뭐가 엮이지 않았을까? 그러면서 점점 점점 좋은 마음이 든다면 그런 부분을 좀 저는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봐요. 이 운명이라는 게 자꾸 이 사람이랑 부딪히게 하고 또 그 상황을 자꾸 이 사람과 내가 만날 수 있는 어떤 상황을 자꾸 만들어지고 돌아가게 되고, 그 이상형이나 이런 걸 떠나서 그런 경우에 저는 고려를 좀 해보셔야 된다고 봐요. 음. 근데 그런 경우가 오히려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보통 여자분들이 이렇게 점을, 특히 저는 이제 젊은 분들도 많이 오시니까 점을 보러 오시면 어, 제가 지금 뭐 썸 타는 A가 있는데요. 이 A를 열심히 제가 봐줘요. 아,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썸 타는데 저를 좋다는 사람이고요. 뭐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B가 또 있는데요. 이러면서 이제 B 사주를 또 막 이렇게 줘요. 근데 제가 물어봐요. 아니, 그러면 본인 좋다는 A랑 이상, 본인 이상형이기도 한데 만나면 되지 왜 B를 물어보느냐. 그러면 이상하게 B랑 안 끊어져요. 자꾸 만나게 되고요. 제 크게 이상형은 아닌데 뭔가 자꾸 그쪽으로 끌려요. 근데 이렇게 사주를 놓고 보면 이분 같은 경우는 A보다는 이상하게 자꾸 만나게 되는 B랑이 오히려 또 천생연분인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를 보면 아무리 인간이 개인적인 어떤 인간의 생각으로 내가 누가 좋다고 해도 운명으로 어떻게 이어지는 인연을 이게 끊어낼 수도 없고 그거를 막 내가 좋다고 할 수도 없고, 그런데 사주로 보면은 그게 천생연분의 기운이 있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음, 제가 아는 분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이쁘신 분이 있는데 자기 이상형은 본인이 좀 이렇게 외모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잘생긴 사람을 원한대요. 근데 잘생긴 분들이 많이 이렇게 대시도 하고 이렇게 했을 텐데 그분들을 다 쳐내고 순덕하고 이렇게 <laughs> 푸근하고 이런 분이랑 결혼을 하셨어요. 그래서 애기도 낳고 되게 잘 살아서 제가 물어봤어요. 왜 그렇게 그렇게 잘생긴 애들만 만나고 그러더니 결혼은 참 순박한 분이랑 하셨는데 참 궁금하다고. 그러니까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자기도 그때 뭐가 씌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됐대요. 근데 지금 너무 잘 살아요, 이쁘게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아, 이게 아무리 운명이 그랬고 뭐 나의 기준에 맞는 사람들을 만나왔다고 하더라도 진짜 결혼할 상대, 이런 운명은 진짜 뭔가 정해진 게 있나 보다라는 거를 이제 그런 사례들도 보면서 많이 느끼죠. 감사합니다.